오늘은 커뮤니티 탭의 투표를 통해서 제일 많은 투표를 차지한 캐릭터 저작권 등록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우선은 캐릭터를 스케치를 해야 돼요. 캐릭터가 저작권 등록할 때는 정면과 옆모습과 뒷모습 이 세 가지 그림이 있어야 돼가지고요. 비율에 맞게 그림을 그리려면 줄을 4줄을 그립니다. 그리고 그 공간에 맞게 자기 캐릭터를 이렇게 스케치해 줍니다. 저는 아이캣이라는 고양이 얼굴을 한 인간 형태의 캐릭터를 그릴게요. 네, 이렇게 다 그려졌고요. 그림을 디지털화 해야 되는데요. 규격은 정해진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저작권위원회에서 프린트할 수도 있으니까 A4 용지를 가로 형태로, 그리고 해상도는 300 정도로 신규 파일을 만들게요. 이제 그림을 불러올게요. 그림은 불러오면 옆에 창이 새롭게 생기는데 레이어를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하면은 안에서 이제 사이즈 조절이 돼요. 이제 스케치 파일은 투명도를 60% 정도로 해서 밑그림을 그릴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펜 툴을 이용해서 라인을 따도 되고요. 아니면은 저처럼 이렇게 도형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리셔도 되겠습니다. 그러면 디지털화하는 작업을 빨리 넘겨버리겠습니다. 디지털화하면은 손으로 그렸을 때보다 좀 더 비율이 정확하게 들어갈 수 있어요. 이렇게 복제가 가능하니까요. 자, 완성하셨으면은 파일을 JPG 파일로 내보내기를 하세요. 출력 사이즈는 100%로 맞춰주시고요. OK를 누르면은 JPG 파일로 내보내기 됩니다. JPG 파일 확인해 보시고요. 저작권위원회 사이트를 들어가기 전에 호환성 문제 때문에 크롬이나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로 열지 마시고요. 예전 인터넷 익스플로러 그 중에서도 우클릭을 하면은 거기 안에 인터넷 익스플로러 아이콘이 있어요. 거기서 또 우클릭을 해가지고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한 다음에 들어가시는 게 좋아요. 한국저작권위원회를 검색하신 다음에 들어가시면은 저작권 등록이 있어요. 아이콘을 클릭하시면은 한국저작권위원회 저작권 등록 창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회원가입을 하시면 좋아요. 앞으로도 이제 캐릭터를 등록하실 예정이라면은 회원가입을 하시고요. 한 개를 등록하더라도 가입하시는 게 맞을 거예요. 저작권 등록은 어문, 미술 등 일반 저작물로 들어가시면 되고요. 이제 기본 사항들을 한번 체크해 볼게요. 등록 신청은 작품별로 각각 이루어져야 돼서 캐릭터당 하나씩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토야미 하나, 아이캣 하나 그렇게 되고요. 등록할 때 이제 수수료가 나가요. 그 수수료에 대한 부분은 뒷부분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량으로 등록을 하면은 할인을 해줘요. 11건부터는 그 다량 등록 할인이 되는데요. 저는 한 건만 등록할 거니까 한 개로 진행해 볼게요. 온라인 등록 신청을 클릭합니다.
등록하실 저작물이 이미 등록되어 있습니까? 아니죠? 아니요에 클릭하고 다음. 등록 권리자 본인, 직접 하시는 거니까 본인으로 클릭하시면 돼요. 클릭하게 되면은 회원 가입 때 썼던 그 내용들이 자동으로 입력이 되는데요. 혹시 다르다면은 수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 부분은 뭐 이렇게 쭉 쓰면 되는 거니까 넘어가고요. 수수료 면제 대상, 이 부분은 이제 그 대상에 해당 사항이 없으면 해당 사항 없으면 체크를 해주세요. 등록 권리자 본인은 저작자 본인으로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혹시 공동 저작자라면 뭐 몇 명 중에 한 명이라는 거를 명시해 주시면 돼요. 저는 저작자 본인이니까 본인에게 체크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뭐 당연한 얘기지만 자기 저작권 작품이 아니면은 이렇게 법적으로 뭐 징역이나 벌금이 부과될 수 있으니까요. 자기 작품으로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등록 권리자 항목에 저작자를 정확히 기재했는지 체크해 주시고요. 저작물의 제호, 제목은 캐릭터 이름을 알려주시면 돼요. 한글 이름이랑 영문 이름이 있으면 같이 적어주시고요. 저는 같이 적겠습니다. 종류는 검색을 누르시면은 분류가 나와요. 그 중에서 이제 미술 저작물 중에 응용 미술 클릭하시고 캐릭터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확인을 누르시고 이제 내용은 이 부분이 좀 중요한데 이 캐릭터에 대한 설명을 쓰는 거예요. 정확하게 특징이나 모습을 쓰시는 게 좋거든요. 탄생 배경부터 뭐 되게 감성적인 글이나 이런 거를 쓰는 게 아니에요. 이 캐릭터에 대해서 외형적인 모습을 써줘야 돼요. 제가 예전에 그렇게 탄생 배경부터 쭉 다 써봤었는데 이 천자에 맞춰서 그 부분 수정해달라고 연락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쓰지 마시고요. 지금 잘못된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싱글벙글 웃고 있는 고양이입니다. 뭐 이런 거는 필요가 없어요. 쓰지 마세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실제적으로 보여지는 뭐 고양이 얼굴을 하고 있고 몸은 인간의 몸이고 귀가 삼각형이다. 뭐 이런 것들 딱 외형적으로 봤을 때 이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모습, 특징, 눈은 동그랗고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최대 1000자까지만 되고요. 그 안으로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등록사항 중에 이제 보면은 계속적 간행물 여부, 이거는 또 헷갈리죠? 이렇게 모를 때는 물음표에다가 마우스 커서를 올려놓으면은 설명이 다 자세하게 나오니까요. 그거를 보시면 되겠고요. 이 계속적 간행물 여부는 웹툰같이 매주 이렇게 나온다는 거, 그런 거니까요. 저희는 아니오에다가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등록의 내용, 저작자 성명, 창작 연월일, 맨 처음 공표 연월일 이렇게 있고요. 옵션을 보시면은 뭐 필요한 부분만 할 수 있게도 돼 있어요. 저는 이 세 가지를 다 적을 예정이고요. 창작 날짜는 처음 이 캐릭터를 만들었던 창작 날짜를 쓰시면 돼요. 저는 4월 첫날 만들었었으니까 4월 첫날을 넣을 거고요. 공표, 맨 처음 공표했던 날, 이거는 이 캐릭터를 커뮤니티 사이트라던가 카페 아니면 자신의 SNS 이런 데 올렸던 날짜를 쓰시면 돼요. 저는 4월 18일 날로 클릭해 놓을게요. 제 커뮤니티 탭에다가 올려놨으니까요. 공표 국가는 대한민국, 공표 방법은 인터넷, 그리고 공표 매체 정보는 이제 어디에 올렸는지, 인스타인지 페북인지 유튜브인지 이런 걸 쓰면 되고요. 저는 커뮤니티 탭을 적어 놓을게요. 저작자 표시 했습니까? 네. 그 다음에 나오는 것도 이제 이름이 같으면은 네 하시면 되겠습니다. 복제물 제출 방법은 인터넷 전송으로 하세요. 우편이나 방문 제출하면은 시간도 오래 걸리고 찾아갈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은 이제 인터넷 전송으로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면 복제물을 제출해야 돼요. 아까 만들었던 디지털된 제 캐릭터 있죠? 그거를 등록을 하셔야 돼요. 복제물 전송을 클릭하세요. 복제물을 전송을 하셔야 되는 게 암호화된 상태로 제출이 되기 때문에 꼭 저거를 하셔야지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어요. 수수료 결제가 남았는데요. 그 전에 작성 서류 확인을 하셔야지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으니까요. 틀린 건 없는지 꼼꼼히 확인해 보시고요. 다 확인하셨으면은 수수료도 23,600원 체크해 보시고 다음으로 넘어가서 공인인증서 확인을 하시고요. 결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수령은 우편에 등기를 하시면은 무료로 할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하시고요. 혹시 인터넷으로 그냥 직접 출력하시려면 인터넷으로 하셔도 되고요. 우편 등기 한 일주일 정도는 걸리는데 그래도 무료니까 이걸 추천드릴게요. 주소 정보, 받을 주소 정보 쓰시면 되고요. 등록 신청이 완료됐습니다. 접수번호로 자기 등록 신청한 거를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심사 결과가 4일 안으로 나올 거예요. 이메일이나 문자로 연락이 오니까요. 기다려 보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루 만에 등록이 됐다고 연락이 왔네요. 이렇게 자기 캐릭터 저작권을 등록하셔서 캐릭터를 좀 더 안전하게 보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심사는 신청 접수 후에만 가능하니까요. 이 점 참고하시고요.
저작권 관련 법률 상담은 여기 나와 있는 번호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